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기름 부으심입니다. 기름 부으심. 영어로는 이 단어가 anointing입니다. Anointing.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 성경에는 기름이 아주 매우 중요하게 그렇게 사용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경 시대에 대표적으로 사용되던 기름은 감람유입니다. 감람유. 어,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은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 어, 이 올리브 오일, 감람유는 식용으로, 그리고 화장품으로, 그리고 의약품으로, 그리고 종교적인 의사, 의식 제사용으로 그렇게 다양하게 사용되던 사치품이 아니라 굉장히 필요한 필수품이었습니다. 어, 오늘 이 기름 부으심, 이 anointing이라는 단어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아마 많이 들어보신 단어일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 기도하실 때, 기도하는 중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십시오, 우리를 기름 부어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성령으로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시기를 우리가 그렇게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시면 이 구약 시대에 본래 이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지도자를 세울 때 그렇게 쓰여지던 그런 단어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세 종류의 사람, 중요한 지도자가 구약 시대에 그 지도자의 자리에 취임하면 그 양각, 그러니까 양의 뿔에 기름을 채워서 머리에 붓는 것으로 그렇게 취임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구, 어, 기름 부음을 받는 어, 구약시대 대표적인 세 종류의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은 왕, 그 다음에 제사장, 그 다음에 선지자입니다. 왕과 제사장, 선지자, 이 세 종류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 일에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던 세 종류의 지도자, 그들이 바로 왕, 제사장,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자, 왕은 누구일까요? 왕. 왕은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다스리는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도록 세워진 사람이고, 또 선지자라는 것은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진리로 가르치는 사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들이 진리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런 선지자들을 사용하셨습니다. 또 한 사람은 제사장이죠. 제사장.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일종의 중보자였습니다. 중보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좋은 제사장이 세워져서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중보자가 될 것을 기대합니다. 왕도 동일합니다. 정말 좋은 왕이 세워져서 그들을 정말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통치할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어, 이 구약의 역사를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역사를 통해서 끊임없이 왕에게 또 제사장에게 선지자에게 실망을 합니다. 왜냐하면 참다운 왕, 정말 참다운 제사장, 참다운 선지자가 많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 공의로 다스리는 대신에 불의로 다스리는 왕들이 더 많았습니다. 참 선지자보다 거짓 선지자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앞서서 먼저 자기 자신의 문제 속에 빠진 제사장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역사가 흘러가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정말 진정한 왕, 진정한 선지자, 진정한 제사장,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기름 부어 주셔서 세우실 그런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을 세워주시, 그렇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복음을 듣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은 복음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진정한 왕과 진정한 선지자와 그런 제사장의 사명을 한꺼번에 완성할 수 있는 그런 기름 부으실 자를 보내시겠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바로 메시아 약속입니다. 메시아 약속. 예. 메시아란 말은 본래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아람어인데 그 뜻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 그런 뜻입니다. 희랍어로는 그리스도, 크리스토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성탄의, 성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성탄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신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런 계절이죠. 그러므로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에게 적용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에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이 성경을 읽어보시면 이 그리스도에게 연합된 사람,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된 사람, 혹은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게 된 사람들도 자기 안에 기름 부음을 가질 수 있게 됐다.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저희가 우리 새벽기도의 큐티 말씀으로 살펴보았던 요한일서, 신약성경에 요한일서가 있는데 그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한다. 그랬습니다. 예. 기름 부음이 여러분 안에, 오늘 우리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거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는 이 기름 부음의 실제를 사도 요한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 예.
자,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은 예수님이시지만 그러나 너희도, 저와 성도 여러분도 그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안다, 분별할 수 있다, 이렇게 성경 기록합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성도 여러분이 기름 부으심을 사모해야 될 그 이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이 필요한 이유, 저와 성도 여러분이 이런 기름 부으심을 받을 때에 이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인지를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기름 부으심, 어노인팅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축복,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첫째로는 선한 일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공급되어지고 생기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분도 기름 부음을 받으셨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이것은 사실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생애를 설명하면서 증거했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그 다음에 선한 일을 행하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성령으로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두루 다니시면서 선한 일을 행하셨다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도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그렇게 선한 일, 하나님의 뜻을 행하셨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더욱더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셨을 때에, 우리를 구원하셨을 때에 우리에게 기대하는 가장 중요한 기대가 있습니다. 예, 구원받은 사람들에 대한 그 삶의 기대, 예, 그것을 우리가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구원받은 사람들에 대한 삶의 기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여기 보시면 주께서 죄와 불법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이유, 우리를 용서하신 이유, 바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은 사실은 우리 이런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자연인인 인간에게는 없다고 말합니다. 자연인 인간. 이 자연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이 자체를 말합니다. 우리 모든 인간들은 예외 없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로 출생을 합니다. 예. 이것이 바로 인간 타락의 문제입니다. 어, 종교개혁자들은 일찍이 인간 타락의 문제를 정의하면서 중요한 기독교 교리 하나를 우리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것은 이것입니다. 죄인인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다. 예. 혹은 전적으로 부패했다. 예. 이 말의 뜻은 인간은 자연인 그대로 선을 행한 능력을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오시면, 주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기름 부음이 우리한테 임하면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경이 말하는 그런 선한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다시 회복한다는 그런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시면 너희가 그 은혜에 인하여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 자, 그리고 이런 구원받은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계속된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나타납니다. 자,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예. 자, 우리가 구원에 있어서는 구원에 있어서는 선한 일을 행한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죠. 예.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결여되어 있습니다. 죄인인 인간은 타락했을 때에 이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수한 완전한 백 퍼센트의 선을 행할 능력을 잃어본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행하는 선에는 그 어떤 선이든 거기에는 어떤 인간의 불순함이 예, 섞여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는 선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선을 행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고 그것이 기적이고 우리가 기대할 만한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진 사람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시면 비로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선한 일이 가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기름 부으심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나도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면서 인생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성도님 여러분도 우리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 위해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령의 기름 부으심, 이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축복, 기름 부으심의 기대, 그 두 번째는 마귀의 눌림에서의 자유입니다. 마귀의 눌림에서의 자유, 혹은 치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귀의 눌림에서의 고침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을 계속 보시면, 자, 예수님에게 성령이 부어집니다. 능력이 부어집니다. 기름 부으심이 임했습니다. 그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그 다음이 무엇입니까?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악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악한 일들을, 악한 일을 많이 일어날 때에 이 악의 원인이 뭘까요? 악의 원인. 이 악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이게 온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저와 성도 여러분에게 가르, 어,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주기도문의 거의 마지막 대목에서 어, 이런 기도를 가르치셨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에서 구하옵소서. 예. 근데 이것을, 이 악이란 말을 우리가 성경 원문에서 예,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영어 성경은 이것을 뭐라고 번역했냐면 예, 악한 자라고 번역했습니다. 악한 자. 예. 악한 자에게서 구하옵소서. 그러니까 악의 모든 근원이 뭘까요? 모든 원인이 근원이 예, 악한 자입니다. 악한 자. 예. 악한 일의 모든 배후에는 악한 자가 있습니다. 이 악한 자가 바로 마귀인 것입니다. 사탄 마귀입니다. 예. 그래서 마귀는 사람을 누르고 있습니다. 예. 사람들을 억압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왜곡된 삶을 살아가도록, 실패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절망의 삶을 살아도 그렇게 합니다. 예. 바로 이 악한 마귀에게 눌려있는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치시기 위해서 필요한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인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땅 곳곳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수많은 혼란과 갈등, 그리고 거짓과 부패, 그리고 아픔과 좌절의 모든 근원에는 이 악한 자, 마귀의 통치가, 마귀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악한 자의 권세를 묶고 이런 악한 자의 억압 아래에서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일, 치유하는 일, 네, 이것이 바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인 것입니다.
이천 년 전 바로 이런 억압에서 인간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 이런 병들면서 우리를 치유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짧은 인생을 마치시고 그분은 승천하시면서 다시 성령을 약속하십니다. 성령을. 그분의 사역이 이 땅 가운데 계속 이어지도록, 그분의 치유의 사역, 자유와, 자유케 하시는 그 사역이 이 땅 가운데서 계속 이루어지도록, 교회를 통해서 그분을 믿는 백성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도록 성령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기름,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사람들은 진정한 자유를 얻습니다. 정말로 치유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처한 이 현실 속에서, 상황 속에서 우리를 여전히 누르고 있는, 우리를 억압하는 많은 요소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세대 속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환경 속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어떤 것이면 좋을까요? 무엇을 기도하면 좋을까요? 무엇을 구해야 될까요? 예. 자, 성령은요, 자유의 영이십니다. 자유의 영. 그리고 성령은 치유하시는 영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가 내 임하면 우리는 정말로 진정으로 자유한 그런 오늘과 내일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신흥교회 모든 가족이 정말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구하시면서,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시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경험하시면서 그렇게 우리의 내일로 힘있게 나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